할렐루야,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. 성령 충만하십시오. 요한 삼서는 사도 요한이 그가 사랑했던 이 가이오를 격려하면서 쓴 개인 서신인데요. 오늘은 그 가운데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. 사랑하는 자여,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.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옵지 못하였느니라. 아멘. 요한 삼서에는 세 사람의 인물이 특별히 등장해요. 세 명의 이름이 나타나는데 첫 번째 편지의 수신자인 가이오가 보이고, 또 가이오가 속해 있는 교회의 지도자 중 한 사람이었던 디오드레베 이름이 보이고, 그리고 어, 또 사람들 가운데 좋은 영향력을 나타냈던 데메드리오가 등장하죠. 먼저 이 가이오를 관찰해 보면 요한 사도가 이 가이오에게 편지를 쓴 목적이 드러나죠. 순회 전도자를 섬기는 이 가이오를 칭찬하면서 더욱 선한 일에 힘쓸 수 있도록 격려하고, 또한 이 가이오가 속한 교회에 문제가 발생했는데 그 문제를 또 해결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가이오가 속한 교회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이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은 회중을 분열시킨 것 같아요. 권위에 맞서는 행동을 했고, 그래서 교회가 혼란하게 되었죠. 그런가 하면 또 마지막에 소개되는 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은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듣는, 또 성경에 비추어도 신실한 그런 사람으로 소개됩니다. 이 초대 교회만이 아니라 지금도 어, 이럴 수 있죠. 교회 안에는 어, 데메드리오 같은 선한 영향력을 나타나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, 또 디오드레베 같은 그런 교회의 분열을 일으키는 악한 일을 하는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가이오 같으면 어떤 마음이 드실 것 같아요? 순회 전도자들을 섬기면서 어, 그렇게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협력자로, 동역자로 그렇게 열심을 다하는데 이런 교회의 혼란을 겪게 되면 그러면 많이 실망할 수 있죠. 낙심할 수 있지 않겠어요? 사도 요한은 사랑하는 가이오가 그런 어려움을 겪을 때 디메드리오와 같은 그런 악한 일에 속해 있는 사람처럼 되지 말고 데메드리오처럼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사람이 되기를, 또 그런 사람을 본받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.
교회 공동체를 섬기다 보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죠. 그럴 때 사도 요한은 디오드레베 같은 그런 악한 자를 본받기보다는 데메드리오와 같은 선한 사람을 본받기를, 그렇게 하나님에게 속한 자를 따라 살아가기를 가이오를 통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. 우리에게도 이런 어려움이 또 이런 낙심한 일이 일어날 때 교회 공동체에도 이런 아픔이 발생할 수 있죠. 그럴 때 이 디오드레베와 같이 악한 것을 따라하기보다는 데메드리오처럼 하나님의 선하심에 속해서 또 하나님의 선한 일을 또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그렇게 선을 본받는 일에 함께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, 우리가 살면서 또한 공동체를 섬기면서 우리가 낙심한 일이 생길 때 또 혼란한 일을 겪을 때에 우리가 악한 것에 따라가고 또 악한 것을 본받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속한 선한 사람들을 본받아 선한 일에 힘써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, 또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